한번 고백합시다. 다수결의 함정.
다수결의 함정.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다수결의 함정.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자, 다수결의 함정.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보통 다수결, 다수결. 어떤 회의를 할 때도 다수결, 다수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옳다라고 여기는 그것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다수결의 함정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옳고 그름에 의하여서 결정되어야 될 그 내용이 그름 쪽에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다고 해서 그 그른 것이 옳은 것이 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시험에 있어서 정답이 3번이에요. 근데 정답이 3번인데 어떤 사람이 4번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4번을 선택한 사람이 99명이야. 근데 정답 3번을 선택한 사람이 1명이야. 그렇다고 해서 정답이 3번에서 4번으로 바뀌는 건 아니죠. 3번이 여전히 정답인 거죠. 여러분, 다수결의 함정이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의회 민주주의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 국회를 보면 알 수가 있죠. 다수당의 횡포라는 말까지도 사용되지는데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악법도 법이다. 일단 법이라는 것은 한번 이렇게 제정이 되면 그 법을 폐기시킨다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정말 아주 심사숙고하고 신중하게 법을 제정해야 되는데, 근데 법이 국민들을 위한 그런 목적보다는 당리당략으로 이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법이 그야말로 이 법을 제정을 하면 어떤 결과가 미쳐지고 이러면 신중하게 이렇게 고민하고 만들지 않냐고 당장에 우리의 유익만을 위해서 법이 제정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지난 5년 동안 우리 많이 경험했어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다수당의 횡포다, 다수결의 함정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북쪽 이스라엘을 저 암몬과 싸우게 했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야말로 무명의 선지자를 보내서 암몬과의 싸움에서 승리한다 라고 하면서 승리를 두 번씩이나 이기게 하셨던 그런 승리의 경험이 있죠. 그런 가운데 벤하닷 2세가 야, 우리 아버지가 빼앗았던 성읍 다 돌려줄게. 그리고 우리 동네에 당신의 이름으로 거리를 만드소서. 이러니 얼마나 아합 왕이 우쭐했겠어요. 아합 왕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해서 온 이스라엘 나라를 그야말로 우상의 소굴로 만들었던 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그런 왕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850명의 바알신 아세라신을 섬기는 그 선지자들과 거짓 선지자들과 싸움에서 승리케 하셨고, 여러분 3년 반 동안 가뭄 들었던 그 땅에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려주셔서 그 가뭄이 끝날 정도까지 비를 또 내리도록 역사하셨던 하나님. 한마디로 말하면 아합 왕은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던 그런 왕이잖아요. 이러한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다라 그러면 야, 하나님 살아계시네? 정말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오늘날이라고 크게 다를까요? 오늘날에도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오늘날에 하나님이 아무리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긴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살리셨잖아요. 그러면 그때 마리아와 마르다 집에 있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겠어요. 야, 저분이 죽은 자를 살리다니. 그것도 장사 지낸 지 나흘이나 지났는데 야, 살리다니. 과연 저분은 선지자시고 메시아셔 라고 믿었으면 좋은데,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장로 대제사장들은 어땠다고 그랬어요? 나사로 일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더 죽이려 했다라고 하거든요. 이처럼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걸 봐서 믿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6장에도 동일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부자가 죽어서 음부에 들어갔잖아요. 지옥 들어가서 이 불꽃 가운데 내가 심히 고민하나이다. 그런데 아브라함이여, 제발 저 나사로를 살려보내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나사로하고 이 나사로는 다른 나사로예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제발 저 나사로한테 보내가지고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그렇게 얘기해 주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믿는 게 아니야. 평상시에 뭐라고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전함을 받아서 믿음을 갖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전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믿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천국 가봤냐? 지옥 가봤냐? 하나님 봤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죠.
우리는 보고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미국을 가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호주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일본도 안 가봤어요. 그렇지만 호주가 있고 일본이 있고 미국이 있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어요. 왜요? 이미 지도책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지도책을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만든 책보다 훨씬 우월하고 훨씬 그런 책인 성경책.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어찌 보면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해도 틀릴 바가 없는데, 그러니 사람이 지은 지도책을 통해서도 가보지 않은 나라가 있음을 우리가 알고 믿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수준의 책인 성경은 이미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죽음 후에 어떻게 우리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소상히 밝히고 있는 그런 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사람들은 그런 성경을 안 믿잖아요. 세상 책은 믿으면서 성경을 안 믿어. 여러분, 오늘 아합 왕이 드디어 여호사밧하고 인척관계가 됐잖아요. 사돈관계가 되어져 가지고 길르앗 라못이 벤하닷 1세 때에 길르앗 라못이 정말로 빼앗겼어요. 그래가지고 어때요? 이제 벤하닷 2세가 아합하고 전투에서 하나님이 아합이 이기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이제는 우리 아버지가 빼앗았던 거 다 돌려줄게 이랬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 3년이 지나도록 돌려줬다 안 돌려줬다? 안 돌려줬다. 3년 지나도 안 돌려줬던 거죠. 그러니까 아합 왕은 어때? 이놈의 자식 봐라, 이거 돌려준다고 그랬는데 안 돌려줘? 그래가지고 이 여호사밧과 함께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라고 했던 겁니다. 그랬는데 그나마 남유다 땅의 분리 왕국 가운데 선한 왕이라고 인정받았던 왕이 세 사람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사람은 여호사밧, 두 번째 사람은 히스기야, 세 번째 사람은 요시야. 마지막 선한 왕이 요시야인데요. 어찌하든 그래도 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을 인정받았어. 그러니 이런 아합 왕의 그야말로 고집불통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뭐예요? 하나님 뜻이 어딘지 한번 여쭤봅시다 라고 그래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때요? 선지자를 불렀는데 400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불러서 물어보니까 올라가 취하소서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도 다르게 얘기한 사람이 없으니까 여호사밧이 좀 의심스러웠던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없냐? 한 사람 있긴 있는데 그놈은 맨날 나한테 부정적인 그런 예언만 했다. 아니, 죄가 있으니까 잘못됐다고 지적했는데 그렇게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게 깨닫지 아니고 오히려 바르게 예언한 미가야 선지자를 책망하고 그걸 상대하지 않으려고 했잖아요. 무슨 소리입니까, 왕이시여? 결국 여호사밧이 아합 왕을 설득해서 미가야를 불렀던 거 아니겠어요? 그 미가야를 불러가지고 이제 예언 한번 해봐 라고 했더니 첫 번째는 뭐예요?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첫 번째, 오늘 함께 읽어본 자, 15절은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제가 가끔 표현하잖아요. 이 표현을 우리 말투로 하면 이런 겁니다. 왕이여, 올라가 보세요. 하나님이 넘겨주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투로 지금 15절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왕이 그걸 알고 어때요? 이놈아, 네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내게 말하겠느냐. 이러니 이제 어때요? 제대로 된 예언을 하는 겁니다. 그 제대로 된 예언이 지금 17절부터 나오는데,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과 아합 왕을 지금 분리시키고 있는 거예요. 자, 목자 없는 양같이. 그러니 지금 목자가 없다는 얘기는 아합 왕이 목자인데 목자가 없다는 얘기는 아합 왕이 죽는다 산다, 죽는다는 의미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결국 주인 되었던 아합 왕이 죽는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왕이 없는데 왜 평안히 돌아간다고 그랬을까요? 그것은 왕이 잘못된 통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히려 괴롭게 했던 거 아니겠어요? 엘리야가 아합 앞에 나가니까 아합 왕이 18장 19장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의 너냐? 이러잖아요. 그랬더니 엘리야가 아합 왕한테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한 겁니다. 이렇게 예언했잖아요. 대답했죠. 그러니까 오늘 17절 말씀에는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 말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했던 아합 왕이 죽으니까 오히려 상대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하게 돌아간다. 이렇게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소리를 듣고 아합 왕이 어때요? 울그락불그락 한 거죠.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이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했나이까. 거봐요. 저놈은 맨날 나한테 길한 건 안 해주고 흉한 것만 얘기한다니까요. 내가 그랬잖아요. <laughs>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잘못하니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아니하고 저 개인적인 예언이, 즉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그런 예언으로 받아들였던 거죠.
그러면서 미가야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누가 아합을 꾀어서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그랬더니 하나님 이렇게 한다고 그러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기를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그래? 그럼 어떻게 할 건데? 그랬더니 뭐야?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의 모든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그래? 그렇게 한번 해봐. 하나님이 허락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이 소리를 들으니까 아합 왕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당연히 기분 나쁘죠. 400명의 선지자들은 나가서 이기겠다 그랬는데 이 미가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참, 누구야? 시드기야라는 거짓 선지자가 싸다구를 때리면서 뺨을 때리면서 막 그러잖아요. 야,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24절에 그냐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참, 그러니까 진실을 얘기했고 말씀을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박해를 받는 모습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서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위하여 너희를 박해하고 거짓으로 모든 악한 말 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전에 있던 선지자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이 이 내용을 아시고 마태복음 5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야, 언제 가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숨는 그날에 보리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이 기분 나빠가지고 여봐라, 네 저놈을 가서 가둬라. 아몬과 요아스에게 끌고 들어가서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죽지 않을 정도만 먹여 이거거든요. 죽지 않을 정도만 먹여 이랬더니 미가야가 말하기를 왕이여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될진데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이 말은 뭐예요? 왕께서 평안히 돌아오게 하실 것 같았으면 저를 굳이 저에게 말씀하지 않았겠죠. 끝까지 뭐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는 이 미가야 선지자의 담대함, 우리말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닌 건 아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이 참 선지자 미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 다 그러니까 아, 우리 이대리도 여기 옳다고 사인해, 알았지? 우리 다 그렇게 우리 분위기 그렇게 하기로 했거든. 그런 경우 회사에서 있거든요. 아, 우리 여기 김 과장도 말이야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해라고 해. 우리 회사 분위기가 다 그래. 요즘 정치계에서 하는 게 그게 아니겠어요? 이거 우리 당론으로 정했으니까 이거 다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 양심이 어긋나도 당론이 먼저인 거야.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양심이 먼저가 아니야. 참, 이게 오늘날의 모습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야, 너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 너 성도잖아. 이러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책망하시겠어요. 근데 그 모습은 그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당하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하면 그것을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다수결의 함정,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근데 그 한 사람이 누구여야 돼요? 그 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목숨이라도 아깝게 여기지 않겠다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고. 여러분, 오늘날 거짓 이단 사이비들의 그 담대한 모습은요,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모습이에요. 그들은 어떻습니까? 거짓 것을 가지고서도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며 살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진짜를 거짓 것보다 더 이렇게 열등하게 여기는 그런 나약함은 우리에게 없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한날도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